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신부장 인사드립니다. 아, 일 점 이 톤 봉고 쓰리 같은 기, 기준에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디젤 차는 수동밖에 밖에 없어요. 이십사 년 엘피지, 즉 디젤 차는 수동밖에 없고 이십사 년 엘피지 나오면서 오토가 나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봉고 쓰리 일 톤 기준은 오토 차량이 있는데요. 일 점 이 톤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는 오토가 없다. 일 점 이 톤 오토를 찾으시려면은 엘피지 차를 찾으셔야 되고요. 예. 이 차는 디젤 차입니다. 봉고 쓰리 일 점 이 톤 킹캡 차량 지엘 등급이에요. 자, 뒤쪽 공간이 있는 차는 기아차 기준으로 킹캡, 없는 차, 즉 뒷공간이 좁은 대신에 적재함이 늘어났는 차는 표준캡이라 그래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차는 이십이 년 구월에 이만 킬로, 수동 육 단 미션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그 다음 요소수를 주입을 하고요. 디젤 차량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게 또 일 인 신조차, 혼자 신차를 뽑으시고 차를 저희 상사에 지금 판매되는 겁니다. 즉 이 차를 사가 가시는 분은 이 대째 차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중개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고, 그리고 즉 우리 상사에서는 즉 키로수가 안 올라갑니다. 왜냐하면은 요렇게 전시를 해놓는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올라갈 일이 없어요. 자, 앞에 타이어 완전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요렇게 스페어 타이어 요렇게 다 새 걸로 다 달아놨고요.
아까 보고 갔거든요.
예.
근데
자, 외관 역시도 광택 작업 마무리 다 됐고요. 적재함 날개 째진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 적재함 바닥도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 매장에 갔는데 잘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런 프레임류 있죠. 사가 내리는 차는 사지 마십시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측면에서 박혔어요. 박히면은 이 프레임이 돌아가면요, 그 차는 안 된다. 쳐다보지도 마십시오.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키로수에, 자, 시세보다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싸다 그러면은 그 차는 틀림없이 문제가 있는 차예요. 꼭 <laughs> 명심하시고, 싸고 좋은 거는 없, 없다. 옛날 어른들 말씀도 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적재함 날개 째지고 그런 부분 없고요. 이런 부분에 조금 꼼보 칠이 까져서 저희가 요래 <laughs> 붓펜으로 덧칠 해놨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적재함 역시도 충격 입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예를 들어서 승용차라 와서 박았어요. 박으면 당연히 이 뒤에 적재함 날개를 갈겠죠. 이 프레임이 변형이 되는 차는 안 좋다. 충격에 의해서 박으면 앞으로 굽어지면은 프레임이 몰려버려 버려요. 몰리면은 그 차는 어머다져가 간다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저희는 여기 리프트를 해서 하체까지 다 찍어 드리거든요. 프레임 부식, 변형, 충격 이런 거 다 checking을 해드릴게요, 제가. 자, 그리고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손상 없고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실내 한번 보세요. 역시 혼자 타는 차는 이래 깔끔하게 잘 타세요. 차 깨끗해요. 트립 파손이라든지 시트 해짐도 전혀 없고요. 콘솔, 서랍장, 그 다음 이쪽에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에 소화기, 중형 화물은 소화기 필수죠. 그리고 자키는 앞에 후드를 열면 나옵니다. 네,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벨트 상태라든지 나제다 누수도 전혀 없고요. 요거는 제가 하차하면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릴게요. 밖에 안 봐줘요. 자, 운전석 트림 역시도 이상 없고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디젤차는 수동밖에 없어요. 엘피지가 오토가 나온다. 그래 생각하시면 되고요. 리모컨키 예비키 다 받아놨고요. 그 다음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에 접이식 사이드미러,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달려 있고요. 그 다음 유에스비에 차선이탈 에이비에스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겨울철에도 에어컨은 필수적으로 돌려봐야 된다. 그리고 아, 너무 밝죠? 제가 한번 들어봐. 엔진 출력이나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그 다음 클러치 말랑말랑해서 기아 변속 걸림 전혀 없고요. 아이고, 선바이즈 이런 데는 아예 비닐도 안 뜯으셨다. 야, 블랙박스도 하나 다시고 타셨구나. 나중에 블랙박스는 하나 다시면 되겠다, 그죠?
이야, 차 깨끗하네요. 실내 역시도 깨끗하고요. 자, 일 점 이 톤 킹캡 디젤차 일 인 신조차입니다. 제가 저기 올려서 리프팅을 해서 하체 점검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아, 차 깨끗하다, 그죠? 제가 이어서 찍고 이렇게 올렸어요. 왜냐하면요, 에, 이 중고차, 특히 화물차는요, 껍데기보다는 이 밑에 보, 보시면 핵심적인 부속들은 다 밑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후륜구동 방식이다 보니까 승용차 기준에는 뭐 엔진이 여기 달리던 미션이 달려서 전륜구동을 돌리는 방식이다 보니 맞지 않습니까? 그러나 화물차는 무조건 뒷발통축이 움직이는 장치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배열이 엔진 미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체를 계속 찍어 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뒤쪽 부분에 당연히 사고 유무라든지 그 다음 부식 상태라든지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무조건 저희는 저희 모든 차를 이렇게 다 찍어 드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레임 부식 변형 전혀 없고요. 자, 우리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이 차는 나중에 스페어 타이어, 타이어가 뒤쪽 편에 마모가 되었을 때 세 개만 교환하시고 하나는 꼭 쓰시라 이거죠. 너무 아깝거든요, 이거는. 세 개가 마모도가 딸갔을 때 그놈 한 개를 빼서 스페어로 다시고 요놈을 새거 세 개만 달아라. 그러면은 타이어 값이 한 개가 절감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요, 제가 계속 저희가 점검해드리는 품목 중 최고 위험한 장치입니다. 어, 이쪽 뭐 브레이킹 장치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요, 이 판스프링이 낫장이 깨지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어요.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브레이크 오일 새면은 제동이 안 됩니다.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뒤쪽에 실린더 쪽에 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당연히 판스프링 점검 대상에서 보시다시피 파손도 없고요. 저는 이 차를 사가면은 언더코팅을 해서 그래가 주행할 듯 해요. 하부 세차 한번 하시고.
자, 또 중요한 게 배기구 라인들. 이거 차, 차 계약서 쓰시고, 그죠? 거래처 카센터 가가 엔진오일 가실 거잖아요. 뭐 미션오일, 대오일 점검하면서 맞죠? 이거 마우라 떨어져가 있다, 뭐 판스프링 깨져 있다, 뒤쪽에 브레이크 오일이 샌다, 기름이 샌다. 그러면 어, 성능 보증 보험이 되는 것도 있고요. 이런 소모품들, 배기구 라인 이런 부분들은 육안으로 checking 못하면은 추후에는 뭐 상사, 뭐 중개업자들하고 언쟁의 소지가 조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이렇게 다 찍어 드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에 후륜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어요. 디피에프 역시도 자, 험한 길, 즉 돌뿌리가 튀어서 충격 먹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수동 오일, 미션 오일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 요거는 점검 대상입니다. 뒤에 후륜 오일 역시도 점검 대상이고 요놈 역시도 점검 대상이고요. 엔진 오일은 한번 교환하시면서 같이 한번 점검 받으셔서 교환하면 잊어버리고 타십니다. 그리고 타이어 요렇게 스페어를 하나 쓰시면 된다 이거죠. 타이어 앞에 다 새거나 다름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일 점 이 톤은 앞쪽 역시도 여기 판스프링 구조, 일 톤이랑 서스펜션 구조가 완전히 틀려져요. 예, 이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중고차 매장에 가서 보기가 참 어렵다 이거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있는 그대로 다 찍어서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치 거짓 없이, 그죠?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벨트 상태라든지 이런 거 뭐 <laughs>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쿨러 역시 앞쪽 역시도 제가 지금 가리키는 저런 부분들 전판넬 부분이거든요. 저런 부분들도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자, 저희 집 물건이 어, 다 좋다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항상 리프팅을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원하시는 차 있으시면은 문의 주십시오. 이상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